그냥 그랬다니까 나한테. 그래, 그래가지고 나는 엄마 아까 오면서도 그랬어. 누가 점쟁이 점을 봤나.
신부 입장. 신부 입장.
아니, 신부는 뒤 따라가야 할 거 아니야.
신부 입장.
엄마 이쪽에서 막아.
야.
걱정을 마라.
꺼져 꺼져. 계속 붙어.
야, 그냥 가서 키자. 가서 키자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그냥부 생일 축하합니다.
잠깐만, 잠깐만.
다시 다시 불 켜고 다시.
다시 켜고.
안 돼, 안 돼. 이모부 나오면 안 돼요, 별로?
커튼을 쳐야 되나?
아니, 여기서 해야지.
이모부 나와주세요.
나와 나와 나와.
뭐야 이게?
형님이 나오셔야 돼.
다시 깜짝으로 한 것처럼 다시요. 이모 다시 찍어.
아우, 너 누구도 알아?
정선 해녀가 뒤로 오네. 정선 해녀. 오늘 해녀 됐는데.
그러면 노래 또 해야 되나?
아직 안 했어. 이모부 좀만 와주면 안 돼요?
왜?
시작. 여기서 해.
아이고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그냥부 생일 축하합니다.
딸이 최고래 그래.
엉덩이로 이름 써. 엉덩이로 이름 써.
1만 원 씩 돌려야지. 1만 원 씩 돌려야지. 내가 케이크 잘라.
케이크 잘라야지.
아, 1만 원 씩 돌려야지.
아니, 근데 저 칼이 없네, 칼.
칼 없어, 칼.
잠깐만. 아니, 칼 가져올게요.
매형한테 그거 드려야지.
그래, 이거 해보면 되지.
깜빡했네.
술을 주지 마야지.
그래서 나이 먹으면 술 먹으면 안 돼.
커팅식.
아, 그래? 자, 잘라?
네, 잘라.
아, 이렇게 자른 거야, 이렇게 자른 거야.
맘대로.
형님 뒤에 있어요.
그러니까 케이팝 비밀봉인데. 뭐야, 안 잘라줘.
옆에 비닐 있잖아.
아니, 그거 띄워줘야 돼.
됐어, 됐어, 됐어.
네.
어, 그거 띄워.
야, 이제
매형, 이거 우리 형제들이 조금이나마 매형 염도 뛰시라고.
아!
이거 다시 잘라. <laughs> 어, 아이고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, 장모님.
엉덩이로 이름 쓰라니까.
아이야, 됐어.